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 볼 이야기는 아, 정말 좀 놀라운 사건입니다. 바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 일 토요일과 이십이 일 일요일 주말에 있었던 일인데요. 네, 한여름 문턱인 유월에 미국 몬태나주 글레이셔 국립공원에 음, 기록적인 폭설이 내렸다는 소식입니다. 공유해 주신 여러 자료들을 보면서 이 믿기 힘든 자연현상이 어, 어떻게 벌어졌는지 또 우리에게 뭘 시사하는지 한번 깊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정말 무슨 한여름의 겨울왕국 같아요. 그렇죠? 자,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자료를 딱 봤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역시 와, 눈의 양인데요. 유월 중순에 몬태나 북서부 그쪽에 최대 육십 센티미터, 이십사 인치라니 이게 가능한가요? 특히 글레이셔 국립공원 거기가 워낙 유명한 곳인데 거기에 집중됐다니 어, 상상하기가 좀 어렵네요.
네, 시기적으로 보면 정확히 유월 이십일 일 그 토요일 오후부터 시작해서 이십이 일 일요일 오전까지 이뤄진 폭설이었어요. 국립기상청에서도 이걸 굉장히 이례적으로 보고 음, 여름인데도 겨울 폭풍 경보를 발령했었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해발 한 천팔백 미터 넘는 고지대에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까지 눈이 쌓였고요. 그리고 비교적 낮은 지대도 적설량이 한 십오 센티미터나 됐습니다.
와, 낮은 곳도 십오 센티미터요.
네. 거기다가 바람이 오, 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부는 강풍이 동반돼서 체감하는 날씨는 훨씬 더 나빴을 겁니다.
아, 눈에다 강풍까지. 그러면 공원 운영은 뭐 거의 마비 상태였겠는데요. 자료 보니까 핵심 도로, 그 Going to the Sun Road라고 하죠. 거기 고산 구간이 폐쇄됐다는 내용이 있던데요. 이게 그냥 도로가 아니라 거의 공원의 생명줄 같은 곳 아닌가요? 근데 유월이면 성수기잖아요.
국립기상청에서도 당시 도로 상태를 미끄럽고 진창이고 어, 극도로 위험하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제발 여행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고했습니다.
위험했군요.
네. 그리고 이게 단순히 눈만 문제가 아니었던 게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까지 비도 많이 왔어요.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집중호우가 예보됐거든요.
아, 비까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눈이랑 비가 막 섞이면서 그 공원 지형이 되게 가파르잖아요. 그래서 낙석이나 흙 무너지는 거, 심하면 산사태 위험까지 갑자기 확 높아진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안전 때문에 폐쇄를 안 할 수가 없었죠.
그렇군요. 아, 도로 폐쇄에 관광 마비까지 그런 직접적인 피해 상황을 들으니까 자연스럽게 원인이 궁금해지는데요. 도대체 왜, 왜 한여름에 이런 겨울 같은 폭풍이 온 걸까요? 자료에서는 그 태평양 북서쪽에서 온 저기압 때문이라고 하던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 아주 강력한 저기압이었는데 이게 좀 이례적으로 북극의 찬 공기를 저 남쪽 로키 산맥까지 쭉 끌어내린 거예요.
그 찬 공기가 마침 그 지역에 머물러 있던 어, 습한 봄 공기 덩어리랑 딱 부딪힌 거죠.
아하.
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눈구름을 만들어낸 겁니다. 여기에다가 보통 여름에는 저 북쪽으로 올라가야 정상인 제트기류 있잖아요. 상공의 강한 바람 흐름. 이게 평소랑 다르게 남쪽으로 좀 처져서 내려온 것도 어, 중요한 원인이 됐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여러 기상학적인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군요. 그런데 자료에서 또 하나 흥미롭게 짚는 부분이 이게 기후 변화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이잖아요. 이게 좀 역설적인데 지구가 더워지는데 폭설은 더 심해질 수 있다니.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?
네, 그 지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 지구 온난화로 대기 온도가 올라가면요. 공기가 더 많은 수증기를 품을 수 있게 돼요. 대략 기온이 일 도 오를 때마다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증기량이 늘어난다고 보는데요.
일 도에 사 퍼센트. 꽤 많이 늘어나네요.
그렇죠. 이렇게 많아진 수증기가 이번 몬태나 경우처럼 어떤 특정 조건, 즉 아주 차가운 공기랑 만나게 되면 이게 오히려 훨씬 더 강력한 폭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실제로 미국 전체 겨울 평균 기온이 천구백칠십 년 이후로 보면 거의 사 도 가까이 상승했다는 통계도 있고요.
사 도나요? 와.
네. 그러니까 지구온난화 이꼴 눈이 줄어든다. 이거게 꼭 맞는 등식이 아니라는 거죠. 이번 사례가 그걸 보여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.
이야, 정말 아이러니하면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네요. 듣고 보니 이 사건은 그냥 어, 신기한 날씨 뉴스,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기후 패턴이 갈수록 예측하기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, 그리고 또 자연경관에 의존하는 관광산업 같은 분야가 이런 변화에 얼마나 취약한지 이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.
정확하게 보셨습니다. 그리고 이런 극단적인 날씨에 대비해서 뭐 도로라든지 기반 시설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그런 필요성도 다시 생각하게 만들죠. 하지만 동시에 좀 긍정적인 교훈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.
아, 긍정적인 면도 있군요.
네, 바로 국립기상청의 그 정확한 예보와 빠른 경보, 그리고 Going to the Sun Road를 미리 폐쇄하는 그런 선제적인 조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이 넘어갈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. 그러니까 조기 경보 시스템, 그리고 비상대응 체계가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지 이걸 또 보여준 거죠.
네, 그렇군요. 자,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유월 몬태나에 내린 이례적인 폭설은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서서 어, 변화하는 기후의 어떤 예측 불확실성, 그리고 그로 인해 드러나는 우리 사회 시스템의 대비 상태, 이런 것들을 좀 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사건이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여기서 우리가 각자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과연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사회는 앞으로 혹시 닥칠지도 모르는 이런 예상치 못한 환경 변화에 대해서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을까? 이 점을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.
네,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로운 사건 속으로 깊이 들어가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